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 칠 절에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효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아멘. 오늘부터 몇 주간 경청, 듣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솔로몬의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였습니다. 응답받는 기도였습니다. 십 절에 보시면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 어린 시절 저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을 때 지혜를 구하면 그 지혜를 얻을 뿐만 아니라 구하지도 않은 재물과 명예와 영광도 하나님이 보너스로 주실 것이다 라는 설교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는 지혜를 구하는 기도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을 연구하고 또 성경을 묵상하면 할수록 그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 메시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였을까요? 첫 번째는 듣는 마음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구 절에 보시면요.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를 십일 절에 보면 분별하는 지혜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지만 원래 이 단어의 히브리어 문자적인 뜻은 듣는 마음입니다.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피터 드러커는 기업에서 발생하는 문제의 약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는 잘못된 커뮤니케이션에서 비롯되고 있다고 말할 정도로 의사소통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의사소통과 리더십을 발휘하기 위해서 리더에게 필요한 첫 번째 자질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경청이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아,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을 쓴 스티븐 코비도 동일한 이야기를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대화 습관에 뚜렷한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경청하는 습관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리더들은 그만큼의 성공의 자리에 이르기까지 나름대로의 신념과 좋은 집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공한 리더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는데 그것은 자기만의 성공 방식, 방정식과 고정관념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 남의 말을 잘 듣지 않는 그런 오류를 범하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성의 창업주였던 이병철 회장이 그 아들 이건희가 부회장이 되었을 때 직접 붓으로 써준 휘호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경청이었다라고 합니다. 리더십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마음과 태도인 것을 전수해주고 싶었던 것이죠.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는다라는 것은 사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듣기 위해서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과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을 수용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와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뜻을 주장하고 싶고 또 빨리 말하고 싶은 그런 욕구를 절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했던 것이 바로 이 듣는 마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왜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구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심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요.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주의 백성들을 재판합니다. 그리고 선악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정의를 드러내는 정치와 재판을 하기 위해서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 머리가 커지게 되고 또 내 스스로 할 수 있다는 판단이 되게 되면 그러면 더 이상 듣지 않습니다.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또 제가 청소년 청년들을 지도하다 보면은요, 나름대로 머리가 많이 컸다고 생각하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 다음부터는 잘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정의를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 경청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살펴보면 어떻게 사역했는지가 분명하게 나오는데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을 보시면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본 그대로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들은 대로 순종함을 통해 구원 사역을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와 성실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 시작하면 사실은 직장 생활에서 동료들이나 상사나 심지어 나의 부하 직원의 이야기까지도 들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듣는 마음은 나의 기준과 고집과 자기중심성을 내려놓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있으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자신을 낮추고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은 당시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칠 절을 보면 자신이 어떤 존재라고 고백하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종은 작은 아이다 라는 표현을 칠 절에 말씀하고 있는 거죠. 신체적으로 아이라는 표현이 아닙니다. 이미 솔로몬은 나이가 사십이 넘었습니다. 아들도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작은 아이다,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라는 뜻은 왕으로서 맡겨진 직무를 수행할 능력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군사적, 군사적인 용어로서 전쟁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다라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한다라는 건 왕으로서의 리더십과 능력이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의 도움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낮추고 겸비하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까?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은혜를 사모할 때입니다. 내가 얼마만큼 작은 존재인지, 하나님이 얼마만큼 크신 분이신지를 깨닫게 될 때 그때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보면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인다는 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듣는 마음은 바로 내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에 집중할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는 자신을 넘어서는 기도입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기 때문에 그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든 것이 아닙니다. 솔로몬이 무엇을 구합니까? 구절을 다시 한번 보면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는 듣는 마음을 달라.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를 올려드린 것이 아닙니다. 많은 경우 우리의 기도는 나의 소원, 나의 목표, 더 많은 돈과 성공을 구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많이 합니다. 오래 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는 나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근데 솔로몬의 기도는 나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셨는데 그 왕답게 하나님의 백성을 잘 재판하고 그들을 선악간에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넘어서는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나의 유익과 이익을 위하여, 나의 명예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기도고 응답받는 기도인 것입니다. 십일 절이 참 중요한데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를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여기서 자기를 위하여 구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칭찬하고 계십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구하지도 않은 부귀와 영광도 겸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응답받는 능력의 기도의 특성은요, 내 자신을 넘어서는 겁니다. 내 자신의 이기심과 욕망을 넘어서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이고, 타인을 살리고 타인을 세워나가는 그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그때마다 내 문제, 나의 이익과 손해에 집중하면 오히려 문제는 꼬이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바로 내 자신의 소원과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위하여 기도하고 헌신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입니다. 사랑. 자신만을 위한 기도는 결단코 응답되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사업, 내가 하고 있는 공부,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나를 유익하게 하고 유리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뜻이라는 것입니다. 예, 솔로몬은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위하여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기도했고, 그 기도로 말미암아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 솔로몬은 성경 인물 중에 가장 탁월한 지혜와 큰 복을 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듣는 마음을 잃어버립니다. 이방 여인들의 말을 듣고 우상 숭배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군사와 많은 군마를 모으지 말라, 강대국들과 외교 정책을 펼치지 마라 라고 율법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군마를 모으고 강대국들과 외교 정책을 펼칩니다. 하나님의 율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이들을 행하고 있는 것이죠. 왜요? 마음이 교만해졌고 본인의 힘과 능력으로 자신의 뜻을 이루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자기중심적인 욕망과 욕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결국 솔로몬의 어리석은 우상숭배와 범죄로 인하여 그의 아들 르호보암 왕 때에 이스라엘은 둘로 갈라지고 분열되어 버립니다.
솔로몬의 인생은 처음은 참 좋았지만 끝이 좋지 않은 부정적인 인물로 마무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처음보다 끝이 더 좋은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처음보다 끝이 더 좋은 신앙을 갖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는요, 끝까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끝까지 자신을 낮추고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자신의 욕망을 버리고 내 자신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생명사역, 구원사역을 위하여 기도하고 헌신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 가운데 주신 그 사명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풍성하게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의 초기의 그 모습처럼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신 그 사명을 더 잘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의 그릇과 우리 인생의 그릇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참 많은 유혹들이 있는데 그때마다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게 하시고 내 안에 탐심의 목소리에 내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청하는 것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다스림이 평강과 사랑이 충만케 되는 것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 자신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질 때 솔로몬에게 주셨던 그 지혜와 능력도 부어주시고, 그렇지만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교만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겸손하게 하고 하나님 주신 그 사명으로 가난하고 소외되고 억눌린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치유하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정말 이 시간 구하오니 우리의 삶에 우리의 기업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풀려지고 해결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들을 통하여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주님 많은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사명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 인도하시고 영광 받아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